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노래를 찍을 건데요. 이 네버랜드란 노래를 찍을 거예요. 이거 아니에요? 제가 구독수가 많아지면 조... 근데 구독, 구독이란 좋아요를 많이 해주세요. 제발요. 구독과 좋아요를. 인생들이 맑은 아무도 못 가본 곳 옛날의 워터랜드 미지의 미지의 그곳이 보고 싶어. 너와 난 둘이서 떠나갈래. 네버랜드 이렇게 빛이 상상으로 사진 잡힐 세상 네버랜드 판타지에 있던 상상 속에 존재했던 네버랜드 랄랄랄랄라 외쳐보자. 랄랄랄랄랄라 네버랜드 랄랄랄라 우리는 함께 갈 수 있죠. 전 샌드박스 팬입니다. 팬. 당신네는 또한 아무도 못 가준 곳 헤브윙도 환상의 환상이 그곳이 보고 싶어. 너와 난 둘이서 떠나갈래. 네버랜드 미라클 상상으로 작은 잠수 세상 네버랜드 판타지에 있던 상상 속에 존재했던 네버랜드 랄랄랄랄라 외쳐보자. 랄랄랄랄랄라 네버랜드 랄랄랄랄랄라 우리는 함께 갈 수 있죠. 끝! 샌드박스 진짜 팬입니다. 좋아요도 한번 할게요. 그 대신 좋아요 한번 이거 눌렀고 도진 다 좋아요 눌러버릴 거예요. 샌드박스인 건 샌드박스 분에서는 제가 샌드박스 멤버 해주신다면은 좋아요, 구독, 추천 다 눌러드릴게요. 음, 제발 저 샌드박스 멤버 뽑아주세요. 제발요. 제발 뽑아주세요. 샌드박스 멤버. 그럼 제가 좋아요, 구독 다 눌러버릴게요. 알겠죠? 제발 해주세요.